오늘 소개할 스토리는 58살 여성이 20년 전 이혼 직후 회사 옆 카페에서 일하던 2살 연하 남자를 짝사랑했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아 마음을 접었고 그 남자도 갑자기 사라졌는데 20년 후 그 남자가 바로 옆집으로 이사를 왔고 알고 보니 서로 좋아했지만 타이밍을 놓쳤던 것이며 건강검진 오해로 잠시 멀어졌다가 다시 마음을 확인하고 20년 만에 사랑을 시작한 정하은의 늦게 찾아온 운명 같은 재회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나 실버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작은 도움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하은이에요. 올해 58살이에요. 서울 강동구에서 혼자 살고 있어요. 남편과는 18년 전에 이혼했어요. 당시 제 나이 40이었죠. 결혼 생활은 15년이었어요. 평범한 가정이었는데요. 남편이 사업 실패하면서 모든 게 무너졌어요. 빚이 많이 생겼고요. 결국 이혼했어요. 아들이 하나 있어요. 이름은 준서고 올해 36살이에요. 결혼해서 분당에 살아요. 손주도 둘 있어요. 5살하고 3살이에요. 경제적으론 괜찮아요. 작은 회사에서 경리 일을 해요. 25년째예요. 혼자 살아요. 18년 동안요. 이혼 후 연애는 한 번도 안 했어요. 왜냐하면요. 마음 한구석에요. 잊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20년 전에 만난 사람이요. 일부 20년 전 카페에 그 남자 20년 전이었어요. 제 나이 38. 이혼한 지 2년쯤 됐을 때였죠. 회사 옆에 작은 카페가 있었어요. 온누리 카페라는 이름이었어요. 저는 매일 아침 그 카페에서 커피를 샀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카운터에 새로운 남자가 서 있었어요. 어서 오세요. 목소리가 부드러웠어요. 아메리카노 주세요. 네. 잠시만요. 남자는 정성스럽게 커피를 만들었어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미소가 예뻤어요. 다음 날도 그 카페에 갔어요. 어서 오세요.
아메리카노요. 네. 기다려주세요. 그 남자는 제 얼굴을 기억하는 것 같았어요. 일주일쯤 지나서요. 남자가 말을 걸었어요. 매일 아침 오시네요? 네. 회사가 근처라서요. 그러시구나. 항상 아메리카노시죠? 네. 어떻게 아세요? 매일 오시니까요. 얼굴이 빨개졌어요. 한 달이 지났어요. 이제는 친해졌어요. 하은 씨, 오늘 날씨 춥죠? 네. 도윤 씨는 괜찮아요? 저야 안에 있으니까요. 그 남자 이름은 강도윤이었어요. 저보다 2살 어렸어요. 당시 36이었죠. 말투가 부드럽고요. 예의 바르고요. 제게 유난히 따뜻했어요. 2개월이 지났어요. 저는 도윤 씨가 좋아졌어요. 정말 좋아졌어요. 매일 아침 카페에 가는 게 즐거웠어요. 도윤 씨 얼굴 보는 게 좋았어요. 하지만 말 못했어요. 나는 이혼녀야. 아들도 있고. 도윤 씨는 젊고. 내가 무슨 자격으로. 그냥 지켜보기만 했어요. 3개월째 되던 어느 날이었어요. 2부 갑작스러운 이별 그날도 평소처럼 카페에 갔어요. 그런데요. 도윤 씨가 없었어요. 저기요, 도윤 씨는요? 아, 도윤 씨 오늘 안 나왔어요. 그렇군요. 다음 날도 없었어요. 그 다음 날도요. 일주일이 지났어요. 저기요, 도윤 씨 언제 나와요? 아, 도윤 씨 그만뒀어요. 네. 갑자기 그만둔다고 하더라고요. 그랬구나. 연락처 남기신 것도 없고요. 심장이 내려앉았어요. 그냥 사라진 거야? 인사도 없이. 매일 그 카페를 지나쳤어요. 혹시 돌아올까 싶어서요. 하지만 도윤 씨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한 달이 지났어요. 2개월이 지났어요. 포기했어요. 인연이 아니었나 봐. 하지만요. 잊을 수 없었어요. 3개월, 6개월, 1년. 계속 생각났어요. 1년이 지나서요. 다른 카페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 카페를 지나칠 때마다요. 가슴이 아팠거든요.
5년이 지났어요. 10년이 지났어요. 15년이 지났어요. 여전히 잊을 수 없었어요. 20년이 지났어요. 여전히요. 가끔 생각났어요. 지금쯤 뭘 하고 있을까? 결혼했을까? 행복할까? 알 수 없었어요. 그런데요. 올해 봄이었어요. 삼부 운명 같은 재회 3년 전에요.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어요. 20평짜리였어요. 혼자 살기엔 충분했어요. 올해 봄이었어요. 토요일 오전이었죠. 장을 보러 나가는데요. 복도에 이삿짐이 있었어요. 옆집에 누가 이사 오나 보네. 그냥 지나치려고 했어요. 그런데요. 한 남자가 짐을 나르고 있었어요. 뒷모습이었는데요. 왠지 낯익었어요. 남자가 고개를 돌렸어요. 심장이 멎었어요. 강도윤이었어요. 20년 전 그 사람이요. 정. 하은 씨? 도윤 씨도 저를 알아봤어요. 도윤 씨? 정말 하은 씨예요? 네. 손에 들고 있던 장바구니를 떨어뜨릴 뻔했어요. 어떻게? 여기서. 저 바로 옆집으로 이사 왔어요. 옆집이요? 네. 믿기지 않죠? 말이 안 나왔어요. 20년 만이었어요. 도윤 씨는 나이가 들었지만요. 여전히 부드러운 인상이었어요. 하은 씨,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네. 제 집으로 들어갔어요. 자리에 앉았어요. 한참 침묵이 흘렀어요. 도윤 씨, 그때 왜 갑자기 사라졌어요? 미안해요. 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고향으로 급하게 내려가야 했어요. 그럼 연락을 주지. 연락처를 몰랐어요. 그냥 카페 손님이셨잖아요. 그렇긴 하지만 정말 미안해요. 한참을 침묵했어요. 어머니는 괜찮으세요? 돌아가셨어요. 2년 전에. 죄송해요. 괜찮아요. 오래 투병하셨거든요.
하은 씨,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그냥 일하면서 살았어요. 결혼은? 이혼했어요. 20년 전에. 그랬구나. 도윤 씨는요? 저도 이혼했어요. 10년 전에. 서로 비슷한 처지였어요. 사부 조심스러운 시작. 그날 이후로요. 도윤 씨랑 자주 마주쳤어요. 복도에서요. 엘리베이터에서요. 하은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날씨 좋네요. 그러네요. 어색했지만요. 나쁘지 않았어요. 일주일이 지났어요. 도윤 씨가 초인종을 눌렀어요. 하은 씨, 저 도윤이에요. 문을 열었어요. 왜요? 이거. 과일 좀 많이 샀는데 나눠드릴까 해서요. 감사해요. 괜찮으시면 같이 드실래요? 들어오세요. 거실에 앉았어요. 과일을 먹으면서 얘기했어요. 하은 씨, 그때 정말 미안했어요. 이제 됐어요. 아니에요. 인사라도 했어야 했는데. 괜찮아요. 사실은요. 네. 그때 하은 씨한테 마음이 있었어요. 심장이 뛰었어요. 네. 매일 오시잖아요. 기다렸어요. 말하려고 했는데 상황이 급해서 눈물이 날 뻔했어요. 저도. 네. 저도 도윤 씨 좋아했어요. 도윤 씨가 놀란 표정이었어요. 정말요? 네. 매일 카페 가는 게 좋았어요. 하지만 저는 이혼녀고 아들도 있고. 그게 뭐가 중요해요? 하은 씨, 저 지금도 하은 씨 좋아해요. 도윤 씨. 늦었지만 이제라도 시작해 볼 수 있을까요? 눈물이 났어요. 좋아요. 도윤 씨가 제 손을 잡았어요. 따뜻했어요. 오부 건강검진 오해한 달이 지났어요. 우리는 자주 만났어요. 매일같이요.
아침마다 같이 산책하고요. 저녁엔 같이 저녁 먹었어요. 행복했어요. 그런데요. 어느 날이었어요. 제가 병원에 갔어요. 정기 건강검진이었거든요. 검진을 받고 나오는데요. 도윤 씨가 보였어요. 어? 도윤 씨 왜 여기 있지? 도윤 씨도 저를 봤어요. 하은 씨? 도윤 씨. 왜 여기? 저 치과 왔다가. 하은 씨는요? 건강검진이요. 아, 그렇구나. 도윤 씨 표정이 이상했어요. 집에 돌아왔어요. 며칠 후요. 검진 결과가 나왔어요. 폐에 작은 음영이 있었어요. 음영이 보이는데요. 추적 검사가 필요합니다. 심각한 건가요? 지금은 작아서 괜찮은데요. 6개월 후에 다시 검사하세요. 알겠습니다. 걱정됐어요. 하지만 도윤 씨한테는 말 안 했어요. 걱정시키기 싫었거든요. 일주일이 지났어요. 도윤 씨가 이상했어요. 연락이 뜸해졌어요. 도윤 씨, 오늘 저녁 같이 먹을래요? 미안해요. 오늘은 좀. 그래요. 다음 날도요. 도윤 씨 산책 갈까요? 미안해요. 피곤해서. 알았어요. 뭔가 이상했어요. 2주일이 지났어요. 거의 연락이 없었어요. 참을 수 없었어요. 도윤 씨 집 초인종을 눌렀어요. 하은 씨? 도윤 씨 무슨 일 있어요? 아니요. 왜 이래요? 갑자기 연락도 안 하고. 하은 씨. 네. 건강. 괜찮으세요? 네. 병원에서 나오는 거 봤잖아요. 혹시 어디 아픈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정말요? 네. 그냥 검진이었어요. 그럼 다행이에요. 왜요? 그게 뭐가 중요한데요? 도윤 씨가 한숨을 쉬었어요. 사실은요.
네. 혹시 보험 문제 때문에 저한테 접근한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화가 났어요. 뭐라고요? 아니, 그게 저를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아니에요. 오해예요. 무슨 오해예요? 하은 씨. 들어주세요. 싫어요. 집으로 돌아왔어요. 울었어요. 육부 진실 다음 날 아침이었어요. 초인종이 울렸어요. 도윤 씨였어요. 하은 씨. 제발 들어주세요. 설명할게요. 제발. 문을 열었어요. 들어오세요. 거실에 앉았어요. 하은 씨. 정말 미안해요. 오해한 거예요. 뭘 오해했는데요? 제가 몇 달 전에 사기를 당했어요. 사기? 네. 보험 사기요. 어떤 여자가 접근했었어요. 친하게 지내다가 갑자기 아프다고 같이 병원 가자고 하고 보험금 청구하고 나중에 알고 보니 다 거짓이었어요. 2천만 원을 잃었어요. 그랬구나. 그래서 하은 씨가 병원에서 나오는 걸 보고 걱정한 거예요? 네. 또 그런 건 아닐까? 트라우마가 있어서. 정말 미안해요. 오해해서. 저도 미안해요. 화내서. 아니에요. 제 잘못이에요. 도윤 씨. 네. 저 사실 폐에 작은 음영이 있어요. 뭐? 하지만 심각한 건 아니래요. 추적 검사만 하면 된대요. 하은 씨. 말 안 한 건 걱정시키기 싫어서. 도윤 씨가 저를 안았어요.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괜찮아요.
앞으로 뭐든 얘기해요. 오해하지 말고. 네. 7부 다시 시작. 그날 이후로요. 우리는 더 솔직해졌어요. 도윤 씨는 매일 저를 챙겼어요. 하은 씨, 오늘 병원 가는 날이죠? 네. 같이 갈게요. 괜찮아요. 아니에요. 같이 가야죠. 고마웠어요. 6개월이 지났어요. 추적 검사를 받았어요. 결과가 나왔어요. 음영이 사라졌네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정말요? 네. 아무 문제 없어요. 감사합니다. 도윤 씨한테 전화했어요. 도윤 씨, 검사 결과 나왔어요. 어때요? 아무 문제 없대요. 정말요? 다행이다. 울고 있어요? 아니에요. 그냥 기뻐서 눈물이 났어요. 8부 고백. 그날 저녁이었어요. 도윤 씨가 저를 불렀어요. 하은 씨, 산책 갈까요? 좋아요. 아파트 단지를 걸었어요. 하은 씨. 네. 우리 20년 만에 다시 만났잖아요. 네. 놓치기 싫어요. 같이 살면 안 될까요? 도윤 씨. 결혼까지는 아니더라도 같이 있고 싶어요. 저도요. 정말요? 네. 저도 도윤 씨랑 같이 있고 싶어요. 도윤 씨가 저를 안았어요. 고마워요. 나도 고마워요. 9부 함께 사는 살 3개월 후요. 도윤 씨가 제 집으로 이사 왔어요. 옆집을 세놓고요. 제 집에서 살기로 했어요. 하은 씨 집이 더 넓잖아요. 그래요? 네. 그리고 하은 씨 옆에 있고 싶어요. 웃음이 났어요. 같이 살기 시작했어요. 매일 아침요. 같이 일어나고요. 같이 아침 먹고요. 저는 회사 가고요. 도윤 씨는 집에서 프리랜서 일을 해요. 저녁엔 같이 요리하고요. 같이 먹어요. 밤엔 소파에 앉아서 드라마 봐요. 행복해요. 정말 행복해요. 10부 아들 소개. 6개월이 지났어요. 아들 준서한테 말했어요. 준서야, 엄마 할 말이 있어.
왜요? 엄마. 남자친구 생겼어. 네. 20년 전에 좋아했던 사람이야. 엄마 나이가 58인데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뭐예요? 사랑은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알았어요. 그럼 만나봐야죠. 다음 주 일요일이었어요. 준서네 집에서 만났어요. 도윤 씨, 저 준서 부부 손주들. 안녕하세요. 강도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엄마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할게요. 준서가 저한테 말했어요. 엄마 좋은 분 같아요. 그치? 행복하세요. 고마워. 11부 1년 후같이 산 지 1년이 지났어요. 어느 저녁이었어요. 도윤 씨가 말했어요. 하은 씨. 응? 우리 결혼할까? 정말? 응. 정식으로 가족 되자. 늦었지만 제대로 하고 싶어. 눈물이 났어요. 좋아. 정말? 응. 결혼하자. 이번 스토리의 엔딩은 지금은 결혼한 지 6개월이 지났어요. 우리는 정말 행복해요. 매일 아침요. 같이 일어나서요. 같이 시장 보러 가요. 같이 산책하고요. 같이 저녁 차려 먹어요. 누군가 말했어요. 늦게 만난 사랑이 더 단단한 법이라고. 정말 그래요. 저는 58봐요. 도윤 씨는 56이에요. 하지만 사랑하는데 나이가 중요한가요? 20년을 돌아서요. 다시 만났어요. 운명이었어요. 카페에서 만났던 그 남자가요. 20년 후요. 옆집 남자가 되어 돌아왔어요. 서로 좋아했지만요. 타이밍을 놓쳤었어요. 하지만 운명은요. 우리를 다시 만나게 했어요. 바로 옆집으로요. 믿기지 않는 우연이었지만요. 행복한 결말이에요. 여러분도 포기하지 마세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사랑은 언제든 찾아와요. 20년 후에도요. 저희처럼요. 지금까지 어머나 실버 사연 라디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작은 도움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